안녕하세요, 다이프랜드입니다. 오늘은 이 모델에 대한 사용설명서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델은 간단합니다. 전원선과 온도센서 이렇게 있습니다. 위쪽은 전원, 아래쪽은 온도센서입니다. 단자가 틀리기 때문에 혼용해서 껴질 이유가 없습니다. 보시다시피 간단하게 또 세팅을 할 수 있고요. 선만 단순하게 연결하시면 됩니다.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원을 연결하면 <clears throat> 전원이 들어옵니다. 화면이 잘 보여야 되는데 제가 아직 초보라 그런지 잘 안 보이고 있습니다. 뒤에 누르시면 설정 버튼이 있어요. 그래서 한번 2초 정도 누르고 계시면 번호가 1번이 뜹니다. 1번 뜨고 앞에 온오프 스위치를 누르면 배터리 종류를 선택할 수 있어요. 거기서 배터리 종류는 L은 리튬, 리튬이온 계열이고요. P는 납산 배터리, F는 인산철이에요. 그리고 맨 뒤에 한 칸 더 누르시면 숫자가 나오는데 요거는 배터리 셀수입니다. 배터리 셀수는 배터리 종류에 맞게 3셀, 4셀, 5셀 이거를 의미하는 거지 3셀 4P, 3셀 5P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. 3셀만 맞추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이 설정창은 10초 후에 액정이 꺼질 거냐 말 거냐 이거 설정하는 거고요. 저는 대다수들이 이걸 설정을 off를 시켜 놓습니다. 그래서 이건 필요하신 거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요. 요거는 이제 범위예요. 사용범 전압인데 10V에서 100V까지이기 때문에 이건 거의 손댈 일이 없습니다. 그 다음이 저전압 세팅 방법이에요. 그래서 10.5에서 이제 그러니까 10.5부터 ON이 되고 10.5 이하가 떨어지면 이제 소리가 나면서 이제 저절로 꺼져요, 화면이. 근데 저희한테는 큰 의미가 없고 저전압 경보 용도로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온도도 똑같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기 때문에 긴 설명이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다이프랜드였습니다.